안녕하세요 엘지팬 여러분들. 이십육 시즌이 다가온 이십육 년도가 이제 일월 이일이 되었고요. 제가 일월 일일에는 엘지 트윈스가 이제 왕조가 <laughs> 가능하다, 뭐 연속 우승이 가능하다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 일월 이일부터는 우리 돌아올 선수들에 대해서 영상을 일단 더 많이 찍고 싶어요. 이미 잘하고 있는 선수들도 있지만 엘지 트윈스의 우승에 그야말로 화룡점정을 찍어줄 너무나 기대되는 선수들, 단순히 기존에 있는 선수들도 어, 잘해서 우승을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우리 돌아올 선수들이 또 잘해준다면 정말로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는 그런 선수, 일단 너무나 당연하게 두 명이 있죠. 바로 정우영과 이재원 선수인데요. 기대가 너무 많이 되고 과거에 보여주었던 모습이 너무나 대단했기에 이 정우영 선수에 대한 어, 영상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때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던지면서 그야말로 엘지의 필승조가 아니라 이 선수는 케이비오 리그급이 아니다, 정우영의 투심은 메이저리그급이다 라는 찬사를 받았었는데, 어, 정말 가 너무나 삼 년째 우리의 이제, 어, 물론 기다리는 팬들도 너무 많지만 이제 많이, 음, 좀 일 군에서 보이지 못하니까 잊혀진 정우영 선수인데요. 잊혀지진 않았죠. 대부분이 다 너무 기다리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 정우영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어, 사 승, 어, 그 다음에 십육 홀드, 자책점 삼 점 칠이로 신인상을 받았고, 삼 년 차에는 이 이십일 년에, 여기 이십일 년을 왜 계속했어? 육십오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홈런도 허용하지 않으며, 이 투심이라는 공은 워낙 이제 땅볼 유도를 많이 하니까 칠십 경기 칠 승 삼 패 이 세이브 이십칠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이로 리그를 평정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오 홀드로 케이비오 리그 홀드왕까지 차지하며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관심도 받았어요. 그런데 워낙 이 선수가 어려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더 발전을 하고 싶기도 했겠죠. 투심 패스트볼 원 패턴에서 벗어나고자 구종 추가도 시도했고, 사이드암 투수의 고질적인 약점, 슬라이드 스텝, 이 도루를 또 너무 많이 허용하다 보니까 그 노력을 기울였는데 오히려 구속 저하와 잦은 부상으로 이어지면서 이천이십이 시즌 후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어요. 지난해에는 이제 미국 트레이닝 센터로까지 자비로 가서 유학도 갔다 왔고, 뭐 스프링 캠프 기간에 최고 구속을 백사십팔까지 끌어올리면서 실마리를 찾는 듯 했지만, 지난해 삼월 시범 경기에만 볼만 연속으로 일곱 개 던지는 등 실망스러운 모습을 안겼고, 그리고 결국은 일 군에서도 네 경기에 자책점 이십 점 이오, 그리고 굉장히 큰 점수차에 나왔는데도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하는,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심리적인 요소가 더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아쉬운 모습을 이천이십오 시즌까지는 보여주었어요.
그러면서 우리 엘지 트윈스도 당연히 이 불펜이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불펜이 문제가 없는 팀은 사실 뭐 에스에스지 정도를 제외하면은 거의 다 불펜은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에스에스지라 하더라도 모든 경기 불펜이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불펜은 당연히 우리 엘지 팀에게도 어 수건, 그러니까 숙제가 돼야 되는데, 이 뭐 유영찬, 함덕주, 뭐 여러 선수, 장현식, 김강률, 그리고 뭐 최지명, 심창민, 뭐 여러 선수들이 있지만 물론 잘해줄 선수도 많지만 우리의 정우영 선수가 돌아와서 예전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야말로 천군만마를 얻는 느낌이겠죠. 그냥 투심 패스트볼만 던져도 돼요. 제가 치리노스 입중계할 때 투심이 좋으면 뭐라고 해요? 다른 거 던질 필요도 없다. 투심의 무브먼트가 지금 오히려 포크볼보다도 아래로 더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타자가 칠 수 없는 게 그냥 투심이에요. 그런 것을 그리고 정우영 선수는 치리노스 그 이상으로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정우영의 투심 패스트볼은 굉장히 날카롭게 떨어지면서 휘어지는 움직임도 크다. 구속도 구십사 마일 정도 나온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 정도 공을 때려내는 건 쉽지 않다고 메이저리그 스카우트가 호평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걸 알기에 엘지와 사령탑도 한번 정우영을 믿고 기다려본다. 염경엽 감독님은 지난 시즌 내내 정우영의 부진과 관련한 질문에 정우영은 결국 우리가 써야 할 선수라고 재차 강조했어요. 그 이후로는 그만한 경험이 있는 선수가 우리 팀에 많지 않다. 나이도 아직 어려서 자기 걸 다시 찾고 성장할 수 있다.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선수에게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는 것뿐이다. 꾸준히 잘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는 계속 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국가대표 사이드암 정우영 선수가 이십육 시즌에 우리 엘지 트윈스 팬들이 정말로 당연히 성적도 중요하지만 정우영 선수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돌아와 준다면 그야말로 이보다도 행복할 수 없는 이십육 시즌이 될 텐데요. 그래서 정우영 선수 이렇게 한번 예, 알아보는 요런 영상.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대단했죠. 아까 봐도 자책점 이 점 이에 더블유에이알이 무려 이 점 사사. 제가 이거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간 우리 엘지 트윈스의 구원 투수들에 대한 요 자료를 가져온 건데요. 무려 그때 칠 승을 했죠. 그리고 이십 년도에도 대단했죠. 삼 점 일이의 자책점, 어, 이 점 이 신인왕을 탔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요 이 점 육사의 자책점, 무려 오십팔 이닝, 그러면서 홀드왕까지 차지했던 대단했던 우리 정우영 선수. 이십이 시즌의 이 모습을 아마 아직까지도 어, 가슴속에, 머릿속에 어, 생생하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 보시면 이십이 시즌에 무려 자책점이 <laughs> 영 점 오오, 열다섯 경기에 열한 개의 탈삼진, 열한 개의 사사구, 피안타율이 무려 일 할 일 푼 팔 리. 말도 안 되는 피안타율. 그러니까 칠 수 없다는 거죠. 투심을 던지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홈플레이트 바깥쪽에 있어요. 스트라이크가 아니죠. 박동원 선수까지 있어서 재밌어서 가져왔는데 갑자기 이게 딱 들어옵니다. 심지어 낮게. 지금 보시면 벨트 위치였는데 어, 들어왔을 때는 낮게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를 걸어오는 백오십오 점 칠 킬로미터, 백오십육을 던지는 이게 정우영의 투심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 공은 여기 몸쪽이었는데 갑자기 어, 안쪽 끝까지 파고드는 백오십칠 킬로미터 이런 거를 던질 수 있었고, 여기 지금 최형우 선수도 있는데 여기 지금 몸쪽에 있다가 마지막엔 바깥쪽까지 빠져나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무브먼트 지금 보이시죠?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져나가는. 그러면서 현재는 사실 좋았을 때보다 구속과 무브먼트가 많이 바뀌었죠. 음. 그러면서 사실 어, 투구폼도 많이 바뀌었고, 그런데 팔꿈치 수술의 영향도 있고 이제는 이 팔꿈치 수술의 영향이 사라지기를, 예, 본인도 알고 있어요. 어, 팔꿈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좋았을 때보다. 그러면서 이거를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그런데 어떻게 바꾸느냐가 관건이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 체인지업은 중요하지 않고요. 제 생각에는 그냥 어, 투심만 일단 던져도 됩니다. 이 년간 팬들이 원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정말 이제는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어서 우리 이십육 시즌을 빛내는 정우영 선수가 되기를 바라고, 이재원 선수, 제가 첫 번째 일월 일일 영상에는 깜짝 스타였어요. 그러니까 이재원 선수는 깜짝 스타가 아닙니다. 이미 모든 팀들이 알고 있고 준비된 스타예요. 이재원 선수 이 야구판을 씹어먹을 것이라고, 네, 한국 레전드 타자가 점찍고 차명석 단장이 믿는 상무의 잠실 빅보이. 이제는 전역을 하고 열심히 담금질을 하고 있겠죠. 엘지의 수건 우타 거포의 어, 이런 수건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 자, 그러면서 예전에 뭐 양준혁 선수 뭐 저도 영상 여러 번 찍었는데 두 번 찍었죠. <laughs> 이제 벌써 이십육 년이니까 한 번 더 뭐 지겨우셔도 보면은 좋으니까. 저는 안 지겨워요. 볼 때마다 아, 잘해줄 것 같아 이런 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서. 미래에 오십 홈런 타자로 점찍은 선수가 있다. 바로 팔십오 경기 타율 이 할 이 푼 사 리 십삼 홈런, 이게 좋았죠. 그러니까 타율은 낮더라도 홈런을 때려줄 수 있는 거포 우타자가 엘지의 수건이죠. 물론 타율까지 높으면 좋고, 문보경 선수가 좌에서 이재원 선수가 우에서 삼십 홈런 이상을 빵빵 때려준다. 그야말로 엘지 트윈스의 오랜 수건이죠. 자, 그러면서 양준혁 선수가 이재원의 타격에는 혀를 내둘렀어요. 왜냐? 이재원에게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 같다. 이런 피지컬을 갖고 있는 선수는 대한민국에 이 선수밖에 없다. 실제로 상무의 감독님도 내가 여태 동안 상무를 하면서 이재원보다 타격을 멀리 보내는 선수를 본 적이 없다 라는 어마어마한 칭찬을 했죠. 이재원이 프로 야구판을 씹어먹지 않을까 싶다. 제대하고 난 다음에는 홈런 삼십 개, 이십육 시즌엔 삼십 개만 치자고요. 그 다음에는 사십 개, 그 다음에는 오십 개까지도 가능하다라며 바로 당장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재원은 점점 진화해 나가는 선수다.
그러면서 차명석 단장님 역시 이재원 선수에 대한 기대를 엄청 내비쳤죠. 최근 유튜브 채널에서 어, 팀의 수건 우타 거포 부재에 대해 입을 열었어요. 이번에 이재원 선수가 돌아온다. 이재원에게 기대를 하고 있다. 다른 대안이 있으면 안 된다. 그냥 무조건 걔가 해야 된다. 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염경엽 감독님하고도 여러 인터뷰를 나오셔서 어, 엘지의 사 번 타자는 이재원이라고 이렇게 두 분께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 번 타자라는 거는 상대에게 위압감을 주고 삼십 홈런 이상까지 쳐줄 수 있으면 바, 바랄 게 없겠죠. 그러면서 이 통합 우승을 달성한 우리 엘지 트윈스지만 한 시즌 삼십 홈런 이상을 책임질 수 있는 국내 타자는 끝내 나오지는 않았다. 최근 세 시즌 동안 팀 내 홈런 일 위는 어, 오스틴이 독식했거든요. 그래서 토종 고포가 뭐 절실하기까지는 하진 않지만 제가 말하는 거는 이십육 시즌의 활용점점, 그야말로 이재원 선수까지 또 우리가 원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엘지 트윈스 어, 팬으로서 너무나 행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십육 시즌에 이재원 선수가 너무너무나 잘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에 또 영상을 찍는 거고요. 자, 이대헌 선수가 입대 전에 소감이 딱 이거예요. 뭐 여러 형 동생들 승기랑도 전화하고 정령이랑도 전화하고 타격은 자신이 있어서 했고 수비가 이제 계속 긴장됐다. 그러면서 몸 건강히 잘 다녀오겠다. 잊지 말고 기다려주시고 기억해주세요. 더 성장해서 오겠습니다. 실제로 이십육 시즌에 더 성장해서 네, 온 것 같아요. 왜냐? 미쳤다! 열 경기 열 개 홈런 실화? 폭주하는 잠실 빅보이 이재원. 퓨처스 삼십삼 경기 십칠 홈런 폭발, 장타율 일 위를 등극하면서 이 이 군에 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잠실 빅보이 이재원에게 그야말로 흥분할 수밖에 없는 이천이십오 시즌이었죠. 백구십일 센티미터에 백육 킬로그램인데 전혀 뚱뚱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체격이 좋다라는 느낌의 이재원 선수, 어깨도 엄청 넓죠. 그러면서 이 이십사 시즌에도 열네 개 홈런, 이십오 시즌에는 무려 스물여섯 개 홈런을 쳤어요. 그야말로 대박이다. 물론 그 전에도 이십 년도에도 열세 개, 이십일 년도에도 열여섯 개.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군에는 이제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재원 선수가 이십육 시즌 이렇게 이 군에서가 아니라 일 군에서 이런 기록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물 아주 중요한 거는 이재원 선수가 타격 폼이 수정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이재원이 기대가 된다 이게 아니라 근거가 있어서 어, 이렇게 양준혁 선수가 양준혁, 어, 선수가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외국 선수 남미 같은 그런 몸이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이렇게 말씀도 하시면서 홈런 사오십 개 때려야 하는 피지컬의 소유자다. 메이저리그 그 이상의 피지컬을 갖춘 선수인데 맞는 순간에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폭발시킨다는 그런 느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몸 밸런스 앞쪽 쏠림 현상. 이게 홈런을 치고 싶을 때 보통 타자들이 밸런스가 앞으로 쏠려요. 그러면서 손을 빨리 쓰게 되면서 스윙을 했는데 이제 앉으면서 무릎을 굽혀주면서 딱 잡아주는 스윙.
그러면서 잡아준 다음에 턴을, 몸통 회전을 이용해서 아, 그게 딱 좋아지다 보니까 맞는 면이, 그러니까 선을 보지 않고 점을 보지 않고 면을 보는 스윙을 한다는 거죠. 이게 야구 선수들이 한다는데 지금은 그렇게 됐다는 거고, 밀어서도 때릴 수 있는 그런 타격 폼을 만들고 있고, 실제로 밀어서 때리는 타격 폼이면 홈런 삼십 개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셨고, 제대 후 홈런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엘지 팬들 기대하이소! 라고 했는데 이 K 베이스볼 시리즈에서 밀어서 홈런을 때렸죠. 실제로. 이 홈런이 단순한 홈런이 아니라 밀어서 때린 홈런이었다는 게 우리를 더욱더 기대하게 하는 이재원 선수인데요. 이천이십육 시즌에 우리 정우영 선수와 이재원 선수가 그야말로 엘지 팬들을 너무나 행복하게 하는 그런 활약을 해주길 바라면서, 당장 최고의 활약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더 앞으로 두 선수 다 어리잖아요. 훨씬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모습, 자신감 있는 모습, 두 선수가 아주 잘하면 좋지만 아주 잘하지 않더라도 엘지 트윈스는 워낙 depth가 좋고 선수들이 다 같이 훌륭한 팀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을 하길 바란다는 마음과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